인간들 좀 내가 좀 많이 다쳤다 그러면 새로운 사람들도 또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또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정도 쌓고 인간관계 좀 넓힐 수 있는 갑진년으로 저는 좋다고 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애동제자 홍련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저희가 이제 네 번째로 신년 운세 한번 시작할까 하는데 어떤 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뱀띠.
뱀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뱀띠 분들의 신년 운세를 알아볼 텐데, 그럼 이분들의 좀 성향이나 아니면 살아온 삶이 좀 어떤 편이었을까요, 선생님?
뱀띠들이 학창시절 때 좀 인기도 많고 글쎄, 외모도 좀 출중한 사람이 많아요.
음,
그리고 게을를 때 또 게을러. 자기만의 또 시간과 공간과 이런 거 좀 보시는 분들 많고 또 날카롭고 좀 예민하십니다.
음,
뱀띠분들이.
어,
까다롭죠. 까칠할 때 또 까칠하고. 근데 굉장히 좀 셉니다. 뱀띠분들이. 성격이 여리면서도 딱 그 냉철한 부분들이 있어요. 뱀띠분들이. 그래서 속을 알 수 없죠. 네, 뱀띠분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그 속이 알 수 없다는 거는 자기 좀 의사 표현을 좀 확실히 하는 편은 아닌가 보네요, 선생님.
의사 표현을 하긴 하는데 사람을 좀 가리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뱀띠들이.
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마음이 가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또 잘해주고 베풀고 그렇지만 또 내가 싫고 이런 사람한테는 또 정도 안 주는 그런 차가운 면이 있습니다. 뱀띠분들.
아, 그럼 사람을 좀 구별하는 법을 좀 아는 편인가 보네요, 선생님.
네, 사람을 좀 그래도 좀 잘 보는 편이죠. 그 사람들이.
어,
뛰어난 예지력과 직관력, 관찰력 좀 있어요. 뱀띠분들.
그러면 이분들도 인간관계는 또 주변 사람들과 인간관계는 좀 많이 좋은 편이겠네요, 선생님.
사람은 많은데 구설도 많아요.
네. 아, 그래요?
이 사람도 구설이 좀 따르고 뱀띠분들도 싫어하는 사람들은 또 엄청 뱀띠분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요. 그렇지만 또 뱀띠끼리 또 친한 사람들은 또 뱀띠를 좋아하고 주위에 사람이 많이 끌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잘 맞는 사람들은 또 잘 맞아요. 뱀띠랑.
아, 그래요?
응.
어,
센 사람들이 또 뱀띠랑 또 잘 맞는 사람은 또 잘 맞죠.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봤을 때, 아, 이런 부분은 좀 좋은 점이다, 좀 장점이다 싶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실수하거나 이런 걸 좀 싫어합니다. 그래서 실수하는 것도 용납이 안 되는 사람들이나 일에 있어서도 조금 똑부러지게 좀 하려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게으를 때는 또 게으르고 꿍 속을 참 감춘다고 할까? 그래서 내면을 좀 잘 파악을 못할 때가 있어요. 뱀띠분들이.
어,
그래서 장점이라고 보면은 이 사람들이 사람들한테 또 베풀기도 좀 잘 베풀고 정이 많아요. 뱀띠분들이 속이 여리기 때문에 겉모습과 또 달리 뱀띠들이 또 자기 사람을 잘 챙기고 알게 모르게 좀 예민한 사람이죠, 뱀띠분들이.
어, 그런 거예요. 선생님. 그럼 이분들은 좀 어떤 점을 좀 보완하거나 아, 이 부분은 좀 고쳤으면 좋겠다 싶은 점은 뭐가 있을까요?
돌발적으로 뭔가 내가 하고 싶을 때 좀 내가 다 좋다고 이렇게 하지 말고 생각을 좀 깊이 좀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고, 뱀띠분들이 머리가 좋거든요.
네. 아, 네.
근데 그 머리 좋은 걸로 이용당할 수 있어요. 사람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항상 다 믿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좀 사람 조심하고 좀 급하게 선택하는 경우를 좀 조심하면 되겠네요, 선생님.
네. 네, 기분 파대로 하지 말아라. 손해볼 수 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오늘은 이제 2024년 신년 운세 알아보고 있는데, 그럼 2023년엔 좀 어땠어요, 선생님?
네. 23년도가 금전도 잘 안 보이고 힘든 사람들이 좀 많았을 거예요. 하는 일도 좀 뭔가 뜻대로 되지 않고 그랬는데 24년도에는 그래도 운이 2월 지나가면서부터 재물운이 좀 붙습니다.
음,
엄청. 금전 좀 많이 따를 거예요.
어,
그래서 열심히 움직이라고 하고 싶어요. 그동안 겨울잠 잤다면 요즘 밖으로 나와서 활동성 있게 움직이면 돈 벌 수 있다. 금전복 터진다. 이렇게 나와요.
음,
인간들 좀 내가 좀 많이 다쳤다 그러면 새로운 사람들도 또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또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정도 쌓고 인간관계 좀 넓힐 수 있는 갑진년으로 저는 좋다고 봅니다.
아,
뱀띠분들.
아, 그럼 좀 기인의 운기가 좀 들어오는 편이겠네요, 선생님, 그럼.
네, 귀인도 들어오고 재물도 들어오고 그렇게 일단은 좀 많은 사람들이 좀 힘들었던 분들이 있다면 뱀띠분들 이번 연도 괜찮습니다.
네. 어, 그럼 그게 사람으로 인해 좀 운이 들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좋습니다. 네, 그쵸. 인간관계 넓히시면 아무래도 운이 바뀌고 금전도 내가 어떻게 사람을 만나고 어떤 인맥을 갖추면서 내가 금전복이 열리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뱀띠분들 좋습니다. 어쨌든 좋아요. 이번 연도 갑진년은 괜찮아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뱀띠분들 이번 한 해 좀 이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근데 이건 선생님 통합적으로 보신 거라 좀 어떤 운기가 좋고 어떤 운기가 안 좋은지 자세히는 좀 상담을 통해 알아보는 게 좋겠죠.
네. 네, 뱀띠라고 해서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난 작년에 괜찮았는데 이럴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안 좋았던 사람이 조금 나아지고 작년에 괜찮은 사람이 올해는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정확한 거는 사주를 넣어서 이 사람을 또 둘러봐야겠죠.
음,
그러려면 상담을 직접 오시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뱀띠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뱀띠분들 그동안 인간고생, 금전고생, 고생 많으셨을 텐데 올해는 갑진년 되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우울해하지도 마시고 힘내시고 언제든지 저 홍련신녀한테 똑똑똑 두드려 주시면 제가 상담해드릴 테니까 한번 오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제 앞으로도 좋은 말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